스테로이드 injection 없이 먹는 약으로 통풍을 치료할 수 있을까요? 이 경우에는 경구 스테로이드를 사용해 보실 수 있어요. 본인 체중에 따라 30에서 40mg을 하루 한 번 통풍이 호전될 때까지 복용하실 수 있고요. 절대로 그냥 끊으면 안 되고 7일에서 14일에 걸쳐서 조금씩 taper off 하셔야 됩니다. 그런데 조절되지 않는 당뇨라든가 얼마 전에 수술을 받았다든가 또는 어떤 이유로든 스테로이드를 드실 수 없는 상황이라면 NSAID를 시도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나프록센 500mg을 하루에 두 번 드실 수도 있고요. 아이부프로펜 800mg을 하루 3번 또는 인도메타신 50mg을 하루 2번 시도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만약 어떤 이유에서든 이런 치료들을 시도해 보실 수 없다라고 하면요, colchicine을 써보실 수 있어요. 그런데요, colchicine은 통풍이 시작되고 36시간 이내에 시작을 해야 효과가 있어요. 그 이후에 복용하시면 효과가 없습니다. 아이부프로펜을 포함한 NSAID 약의 부작용이 궁금하시다면 여기를 클릭해 주세요.